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갤럭시 유저분들이 환호하지 않을까 하는 영상입니다. 저도 너무 기뻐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 하면 보통 아이폰을 떠올리실 거예요. 아이폰에는 이렇게 예쁘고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네 하셨을 텐데 이제는 갤럭시 신제품에서 케이스티파이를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도 안내드릴 거니까요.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가 출시를 했죠. 제가 이미 보여드렸듯이 디자인이 플랫하면서 깔끔하게 출시했습니다. 뭐랄까 플립 쓰리부터 감성의 삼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언박싱 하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케이스티파이는 디자인으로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셀럽들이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사용하는 걸 인증하고는 하는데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선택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지 않나 싶어요. 매번 새로운 디자인을 출시하고 있는 그야말로 디자인의 장인인데 이전에 아이폰에서 보여드렸던 그 디자인 말고도 벌써 새로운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직접 홈페이지에 가서 구경해보시면 끝도 없어요. 솔직히 이렇게 많은데 하나쯤은 끌리는 디자인 무조건 있을걸요? 쇼핑하는 맛이 있다. 지금 보여드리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케이스는 제가 직접 고른 디자인의 케이스입니다. 이거 보시면 진짜 갤럭시가 감성이 없다는 말은 옛말입니다. 리얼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갤럭시가 은근히 몽환적인 케이스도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갤럭시가 은하잖아요. 이번 에스 이십이가 디자인이 잘 나온 것도 있고 여기에 디자인의 결정체인 케이스티파이 케이스까지 더해진다면 갤럭시도 충분히 힙하고 감성 충만할 수 있다는 거죠. 누가 갤럭시가 올드하다고 이미지를 재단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당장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 프린팅 퀄리티가 상당히 좋죠. 이건 개인적으로 스페이스와 갤럭시 잘 어울려서 골라봤어요. 여기 이 날아가고 있는 머리가 여기 세 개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케이스티파이의 또 하나의 장점, 다양한 디자인이 있지만 내가 커스텀하는 것도 가능하다. 케이스 종류부터 프레임 색상도 고를 수 있고요. 다양한 폰트와 위치, 원하는 문구, 문구의 색상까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이 가능하니까 나의 디자인 감각을 케이스에 그대로 투영하는 게 가능하죠. 이건 더신자의 더를 넣어서 만든 케이스인데 어떤가요? 좀 감각적인가요? <laughs> 그리고 아이폰에만 제공되던 미러, 레더, 크러쉬 케이스 옵션이 이제 갤럭시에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레더 케이스예요. 이제 갤럭시에도 케이스티파이 마음껏 이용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울트라를 구매하신 분들, 울트라도 있나 궁금하실 텐데 있습니다. P자형이 아닌 네모로 뚫려 있어서 이런 디자인 꽤 괜찮다고 언급을 드린 적이 있죠. 역시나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Z 플립 쓰리 케이스도 보여드리면 개인적으로 이 케이스가 가장 잘 어울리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케이스도 유명하죠? 케이스 뒤편 보다가 순간 이거 상자가 튀어나온 줄 알았어요. 앗, 잔인하다. 이렇게 마치 투명 케이스에 스티커로 꾸민 것 같은 디자인도 있고, 이건 케이스티파이가 테크충도 잡으려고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플립의 내부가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여름 바다 같은 케이스 디자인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테두리가 티피유 소재고 뒷판이 피씨 소재라 테두리는 소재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색이 변해요. 그래서 좀 더 오래 쓰고 싶으시면 이렇게 저처럼 테두리를 블랙으로 커스텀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all white도 예뻐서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만의 특징이라면 첫 번째로 시그니처 카메라 로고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카메라를 보호한다는 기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케이스티파이의 상징으로 이 자체가 디자인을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아, 이건 케이스티파이 다 라고 알 수 있게. 두 번째는 또 위에서 말씀드렸듯 케이스티파이가 아니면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정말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하고 커스텀까지 가능하다는 점. 세 번째는 친환경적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임팩트 케이스에는 육십오 퍼센트의 재활용 소재 및 식물성 재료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부터 삼성에서 재활용 소재를 사용한다고 하죠. 그만큼 환경이 언제나 중요한데 케이스티파이에서도 케이스와 포장지에 재활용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케이스 하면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디자인 예쁘면 솔직히 보호력은 포기해야지. 아닙니다. 케이스티파이는 둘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테두리는 말랑말랑한 티피유 소재, 뒷판은 투명한 피씨, 거기에 충격 흡수제까지, 그리고 카메라 부분과 전면 스크린보다 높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갤럭시 Z 플립 쓰리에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씌우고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제가 구매한 제품이 아직 오지 않아서 플립 쓰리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있는 임팩트 케이스는 케이스티파이의 치테크 기술을 적용해 구십오 퍼센트까지 충격을 흡수하여 최대 이 미터 낙하에서 핸드폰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솔직하게 무섭긴 했습니다. 플립 쓰리를 평소에 가지고 다닐 때 접고 다니니까 이 상황을 연출해 볼게요. 물론 이 정도 높이에서 주머니에서 쏙 떨어뜨릴 일은 거의 없긴 하지만 잘 안 보여서 밝은 곳에서 보여드릴게요. 플립 쓰리는 아무 이상도 없고 잘 작동됩니다. 어두워서 그런지 케이스의 스크래치도 잘 안 보여서 내부에서 보여드리면 모서리가 살짝 까진 정도더라고요. 케이스 자체가 상당히 튼튼해요. 디자인도 보호력도 챙길 수 있는 이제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갤럭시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쇼핑부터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리고 무선 충전도 당연히 잘 됩니다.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게 단순히 통화 수단을 가진 기기를 넘어서 나를 표현하는, 나를 대변해주는 제품이 되었잖아요. 그런 만큼 디자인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거고, 어떤 폰을 가지고 다니느냐, 어떤 케이스를 쓰느냐, 심지어 색상에도 많은 분들이 고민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액세서리가 많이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신제품 나오면 케이스 뭐 쓰냐, 케이스 좀 줘라, 케이스 추천 좀 해달라는 말도 많이 하는데, 지인에게 선물해주고 싶다면 케이스티파이 케이스 하나면 다양한 디자인이 있다 보니까 하나쯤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을 거예요. 그걸 선물해주면 대부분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스티파이 케이스가 보통 오만 원대부터 시작하니까 꽤 많이 할인이 되는 거고, 할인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링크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십오 퍼센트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